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주님의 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은혜로운 하루 되십시오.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사월 이일 수요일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팔 장 십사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Numbers chapter eight, verse fourteen to seventeen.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성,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은 레위인의 임직 그리고 성막 안에서 레위인의 역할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성도님들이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나와는 별 상관이 없는 말씀인 것 같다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서 일하는 목회자들 혹은 사역자들에게만 해당하는 말씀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신약 성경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이해해야 해야 하는 것은 오늘날의 목회자들과 사역자들만 구약 성경에 나오는 뭐 아주 특별한 직분인 제사장이나 레위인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보시면 사도 베드로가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하지요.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여기서 베드로가 너희는 이라고 부르는 것은 교회를 의미하고 또 교회를 이루는 성도를 의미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그리고 우리 교회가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제사장의 역할이 무엇입니까? 일반 백성들과 구별되어서 제사의식을 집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럼 제사의식은, 그 제사의식은 무엇을 위한 것입니까? 죄를 가진 인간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짐승의 피를 통해서 속죄하는 의식이죠. 한마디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서 중보자 역할을 하는 것이 구약시대 제사장의 역할이었습니다. 그럼 사도 베드로가 말하는 왕 같은 제사장은 어떤 제사장입니까? 왕 같은 제사장은 영어 성경을 보면요, A Royal Priesthood라고 기록, 어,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이 종교와 정치가 분리되지 않고 하나인 국가를 제정일치 국가라고 하는데요. 그런 제정일치 국가에서 왕이 국사를 결정하고 행할 때 항상 왕과 동행하면서 신의 뜻을 말해주는 사람을 Royal Priest라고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제사장은 왕에게 속하고 또 왕을 섬기는 제사장직일 뿐만 아니라 통치를 행사하는 제사장직이기도 합니다.
이 왕 같은 제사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지요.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에서 예수님을 우리의 큰 대제사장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베드로가 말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같은 역할을 부여받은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 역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제사장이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레위인에 관한 부분을 보면서 나와 상관없는 이야기네 라고 무관심할 수 없다는 것이죠. 제사장과 레위인이라는 직분은 이제 존재하지 않지만 그 역할은 이 시대의 교회와 성도들에게 위임되었기 때문입니다. 제사장이 가졌던 중보자의 역할, 그리고 레위인의 거룩한 구별과 헌신된 섬김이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 교회가 감당해야 할 역할인 것이죠. 먼저 레위인의 거룩한 구별에 대해서 보겠는데요. 오늘 본문 십사 절 십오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십사 절 십오 절입니다. 너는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구별하여 구별하라. 그리하면 그들이 내게 속할 것이라. 네가 그들을 정결하게 하여 요제로 드린 후에 그들이 회막에 들어가서 봉사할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레위인들을 회막 봉사를 위해서 구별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구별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한 구별이었기 때문에 거룩한 구별이었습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레위인들을 정결하게 하고 요제로 드린 후에 회막에서 봉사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제사의 방법에는 총 네 가지가 있는데요. 어, 제물을 태워서 드리는 화제, 그리고 제물을 이렇게 높이, 어, 들어 올리는 거제, 그리고 포도주나 독주, 혹은 기름을 제단에 부어서 드리는 전제, 그리고 제물을 흔들어서 드리는 요제, 이렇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중에 레위인을 요제로 드렸는데요. 레위인을 요제로 드렸다고 해서 레위인들을 붙잡고 흔들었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을 정결, 그들의 정결을 위한 어떤 제물의 한 부분을 흔들어서 드렸다는 의미입니다. 보통 제물을 화제로 드리는 것이 일반적인데 요제로 드릴 때는 제사장의 취임식 때, 또 나실인 서원을 할 때도 했지만 주로 첫 이삭을 드릴 때 요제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요제는 첫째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출애굽 당시 애굽의 모든 장자들을 죽이셨을 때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구원하셨죠. 그래서 출애굽기 십삼 장 이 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태에서 처음 난 모든 것은 다 거룩히 구별하여 내게 돌리라. 이는 내 것이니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초태생들을 구원하셨기 때문에 이스라엘에서 처음 태어난 것은 모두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모든 장남을, 우리 가정에서 태어나는 모든 장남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목회자로 드려야 된다고 오해해서 서원 기도하시는 분들이 예전에 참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 친구들 중에서도 목회자로 소명도 없는데 신학교 가라는 부모님 때문에, 부모님의 그 서원 기도 때문에 인생의 방황을 겪은 친구들이 몇몇 있었습니다. 이 말씀을 오해해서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장자들을 대신해서 레위인을 당신의 소유로 삼으시고 제사장을 도와서 회막에서 봉사하도록 하셨는데요. 십육 절부터 십팔 절까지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은 레위인들을 의미하죠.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이스라엘 자손들 중 모든 초태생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그 레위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이스라엘의 모든 초태생을 대신해서 레위인이 하나님께 속한 자로 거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구약에서 레위인이 하나님께 속한 자로 구별되었던 것처럼 오늘날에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을 위해 구별된 사람들입니다. 모든 장남이 아니라 모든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기 때문이죠. 초태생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두가 구원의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생명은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죠. 사도 베드로가 선포했듯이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왕 같은 제사장이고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도록 부름받았습니다. 특별히 구별되어 성막에서 봉사했던 레위인들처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세상 속에서 구별되어, 구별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대속물로 내어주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죄의 죽음에서 살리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것을 믿으신다면 여러분들의 생명은 이제 여러분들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아셔야 합니다. 이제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모두 교회에서 일하는 목회자나 사역자가 되어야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물론 그렇게 부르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세상 속에서 제사장과 레위인들처럼 구별된 삶을 살기 원하시고 맡기신 역할과 어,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예수님의 목숨값으로 사신 제 생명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기 원합니다. 제 삶 속에서 어떤 역할을, 어떤 사명을 감당하기 원하십니까? 라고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레위인들은 성막 봉사라는 특정한 역할을 맡았죠. 십구 절에 보시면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취하여 그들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어 그들로 회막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대신하여 봉사하게 하고 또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성소에 가까이 할 때에 그들 중에 재앙이 없게 하려 하였음이니라.
원래는 이스라엘 모든 장자가 하나님께 봉헌되고 성막에서 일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 죄와 또 부정결의 어떤 문제를 가진 자들이 성막에 들어오면 거룩하신 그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 치명적인 위험을 겪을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대신해서 레위인을 봉헌하게 하시고 또 성막에서 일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레위인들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을 위해 속죄물로 바쳐진 셈이죠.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으니. 정결하게 되어 특별히 봉헌된 레위인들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재앙을 모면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사 절부터는요, 레위인의 봉사 기간에 대한 어떤 기록이 있습니다. 레위인이 성막 봉사를 시작하는 나이는 이십오 세였고요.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내려놓아야 했습니다. 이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레위인은 이같이 할지니 곧 이십오 세 이상으로는 회막에 들어가서 복무하고 봉사할 것이요 오십 세부터는 그 일을 쉬어 봉사하지 아니할 것이나 그의 형제와 함께 회막에, 회막에서 돕는 직무를 지킬 것이요 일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레위인의 직무에 대하여 이같이 할지니라. 성막에서 봉사하는 일은 주로 제사와 또 운반과 같은 육체 노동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옮겨다니면서 살았기 때문에 성막을 세우고 또 해체하는 작업, 그리고 법궤를 옮기는 작업과 또 제사를 돕는 그런 육체 노동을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오십 세가 되면 육체 노동하는 일은 쉬고 대신 성막을 지키는 것을 도왔습니다. 영어 성경이나 원어에 보시면 가드, 즉 보초 서는 일을 도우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국어 번역에는 잘 이렇게 나타나지 않는데요. 영어 성경이나 원어에 보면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레위인들은요, 정해진 연령 동안 적극적으로 봉사하고 이후에는 돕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인생의 각 시기에 맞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면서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일이 꼭 교회 안에서, 교회 안에서의 사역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이 있다면 복음을 전하는 것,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 등 여러 가지 일들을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감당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교회와 공동체를 섬기는 일을 하나님께서 맡기셨다면 젊었을 때 열정적으로 힘을 다해 주님을 섬기고 또 노년이 되어서는 수고하는 젊은 세대를 지원하면서 얼마든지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각자의 역할이 다 다를 수 있지만 우리 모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봉사의 자리로 부름받았다는 점에서는 우리 모두가 동일합니다. 오늘 하루도 지금 내 삶의 단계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충성되이 섬길 수 있을까 고민하며 주님을 위한 봉사로 우리의 인생을 채우는 저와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 주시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우리의 생명을 사신 하나님, 우리의 생명을 하나님께 구별하여 드리기 원합니다. 레위인들이 구별되어 성막에서 봉사하였던 것처럼 우리의 인생도 거룩하게 구별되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교회와 공동체를 섬기고 복음을 전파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인생의 각 시기에 맞는 사역을 감당하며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기 원합니다. 지금 내 삶의 단계에 어떻게 하나님을 충성되이 섬길 수 있을까 고민하는 자들에게 주님의 사명을 보여주시고 그 일에 충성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주께서 주시는 힘과 은혜로 살아가기 원합니다. 주의 도우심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수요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교육부 및 청년 등 다음 세대 사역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영아부, 유아부, 초등부, 청소년부가 교회학교를 통해 복음을 만날 수 있도록, 대학부, 청년부, 이엠 사역을 통하여서 우리 다음 세대가 신앙적 가치관을 확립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역장님들과 새가족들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 우리 구역장님들 한 분 한 분이 섬김을 통해서 각 개인이 은혜와 복을 누리도록, 새가족들이 잘 정착하여 믿음의 뿌리를 견고하게 내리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교사님을 위해 기도하실 때에는 네팔의 윤성철 선교사님, 터키의 하상욱 선교사님, 일본의 문일배 선교사님, 페루의 윤애경 선교사님, 그들의 선교사역을 통하여서 많은 영혼들이 복음을 듣고 주께 돌아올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